게이머분들, 여러분의 게임 실력을 제대로 뽐내고 싶은데 아직 평범한 마우스를 쓰고 계신가요? 오늘은 게임 플레이의 판도를 바꿔줄 RGB 기계식 게이밍 마우스 3종을 소개해드릴게요. 고감도 DPI 설정, 매크로 프로그래밍 버튼, 멋진 RGB 조명은 물론이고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디자인까지 모든 걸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무선부터 유선까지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한 옵션도 다양하죠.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클릭감으로 승률을 끌어올리고 싶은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이 마우스 하나면 여러분의 손끝이 훨씬 더 날카로워질 거예요. 이제는 장비로도 승부를 보는 시대, 어떤 모델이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을지 함께 보시죠. 상품 1. 실버 SC300 무선 충전식 게이밍 마우스. 첫 번째 제품은 실버 SC300 무선 충전 게이밍 마우스예요. 이 제품은 2.4GHz의 무선 연결 방식으로 깔끔한 책상 환경과 자유로운 움직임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게다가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줄였어요. 케이블 없이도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 반응 속도도 유선 못지않게 빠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RGB 조명. 상단과 측면에 은은하게 퍼지는 멋진 라이트가 게임 몰입감을 높여줘요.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의 LED 연출은 진짜 감성까지 챙긴 설계예요. 클릭감은 기계식 느낌으로 적당히 또각하면서도 손에 부담 없고요. 좌우 버튼 휠 반응도 깔끔하고 기본적인 웹 작업은 물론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게이머뿐만 아니라 재택근무, 일반 노트북 사용자에게도 디자인이 세련되어 데일리로 쓰기 좋아요. 슬림하면서도 손에 착 감기는 디자인이라 남녀 모두에게 부담 없는 그립감을 제공하고요. 무게도 가볍고 조작성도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메탈릭 실버 컬러감까지 더해져서 비주얼부터 퍼포먼스까지 완벽하게 갖춘 제품이에요. 상품 2. 지오 기계식 매크로 지원 RGB 9버튼 게이밍 마우스. 두 번째 제품은 게이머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GOGO 기계식 프로그래밍 마우스입니다. 이 제품은 유선 연결로 초고속 반응을 보장하면서도 9개의 매크로 프로그래밍 버튼을 지원해서 다양한 키 조합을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어요. FPS, MMORPG, MOBA 등 장르 불문하고 쓰기 좋고요. 특히 반복 동작이 많은 유저라면 실전에서 확실한 차이를 체감할 수 있어요. 최대 12800DPI까지 설정 가능해서 정밀한 조준부터 빠른 이동까지 모두 커버됩니다. DPI 변경 버튼도 바로 위쪽에 있어서 게임 도중에도 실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고요. 클릭감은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경쾌해요. 확실한 타격감을 주되 손에 피로감이 없도록 설계됐고요. RGB 조명은 전면과 사이드에서 흐르듯이 빛나는데 그라데이션이 부드러워서 게이밍 데스크의 포인트로도 최고예요. 실제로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존재감이 확실하고 버튼 배열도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어서 엄지손가락을 쓰는데 무리가 없어요. 오랜 시간 게임에도 손에 착 붙는 느낌, 직관적인 버튼 위치, 부드러운 커서 이동감. 이건 진짜 게임 좀 한다는 분들께 완전 강추해요. 상품 3. 6400DPI DIY counterweight 유선 마우스. 세 번째 제품은 DIY 가능 counterweight 장착형 게이밍 마우스예요. 최대 6400DPI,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유선 방식으로 안정된 연결을 제공하고요. Plug and play로 따로 드라이버 설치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요. 클릭감은 가볍고 빠릿해서 특히 리듬 게임이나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 장점이 많고요. 소리도 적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이 없어요.
자기 흡입 구조로 설계된 바닥면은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마우스 사용을 도와주고 무게 중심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어서 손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요. 조명이 굉장히 멋있어요. RGB 효과가 흐르듯이 바뀌고 책상 위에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크기도 적당하고 손바닥 전체를 감싸는 느낌이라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하지 않고요. 특히 게임뿐 아니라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에도 활용도가 높아요. 스펙은 탄탄하고 디자인은 세련되며 실용성과 가성비까지 겸비한 마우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을 수 있는 진짜 숨은 고퀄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한 게이밍 마우스 3종 정말 하나같이 매력 넘치는 모델들이었죠. 화려한 RGB 조명은 기본, 클릭감은 기계식 특유의 묵직함과 반응성이 살아있고 매크로 설정이나 고DPI 세팅까지 완벽하게 갖췄어요. 무선으로 자유롭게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께는 SC300이 세밀한 버튼 설정을 중시하는 분들께는 9버튼 G5 모델이 딱이죠. 그리고 가성비를 챙기면서도 커스터마이징을 원하는 분들께는 DIY counterweight 모델도 추천. 게임은 결국 장비빨이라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한 끗 차이로 승부가 갈리는 순간 여러분의 손에 쥔 마우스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으로 나에게 맞는 마우스를 찾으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알찬 추천으로 돌아올게요. GG.